김민재는 이걸 매우 자주, 그것도 안정적으로 수행하는 중입니다. 이 능력이 공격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지는 토트넘의 이전 경기와 비교해보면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축구보는기자 축복입니다. 최근 나폴리가 이탈리아에서 삼십삼 년 만에 우승을 확정지었는데요. 이 중에서 특히 핵심적인 인물로 공격수인 오시멘과 더불어 수비수인 김민재의 이름이 많이 언급되는 중이에요. 레전드 중 하나인 파비오 카펠로 감독은 모든 선수들이 중요하지만 오시멘과 김민재는 그 중에서도 더 우월해 보인다 라고 말했을 정도인데요. 그러면 김민재가 이렇게 높은 평가를 받는 이유는 뭐냐? 나폴리는 이번에 상당히 공격적이고 재밌는 축구를 보여줬죠. 그 원동력이 바로 김민재로부터 나오기 때문이에요. 좀 더 자세하게 다루기 위해선 공격 상황과 수비 상황을 나눠서 볼 필요가 있는데, 먼저 나폴리가 수비를 하는 상황부터 보죠. 지금은 상대의 센터백이 볼을 잡고 있는 중인데요. 골키퍼 코앞인 최후방에서 볼을 잡고 있는데도 패스를 줄 곳이 마땅치 않아 보입니다. 이건 나폴리가 앞에 선수들을 잔뜩 올려놓으면서 전방에서부터 강하게 압박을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즉 우리가 볼을 갖고 있지 않는 수비를 하는 상황임에도 오히려 선수들을 앞으로 전진시키면서 상대의 마음대로 경기를 운영시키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러면 상대는 패스를 줄 곳도 마땅치 않은데 조금만 더 지체하면 아예 볼을 빼앗길 위기에 처하게 됐죠. 그래서 이런 경우엔 급하게 전방으로 롱패스를 때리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나가는 롱패스는 매우 부정확하기 때문에 나폴리의 수비수들이 잡아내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나폴리는 빠른 시간 안에 다시 공을 가져올 수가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수비를 하는 시간은 아주 짧은데 공격을 하는 시간은 길게 가져갈 수 있게 된 거죠. 이게 나폴리가 이번 시즌 내내 폭발적인 공격력을 보여줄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런 식의 강력한 전방 압박에는 당연히 약점도 있어요. 수비를 하는 상황에서도 전방의 선수들을 잔뜩 올려놨기 때문에 후방의 숫자는 상대적으로 부족해진다는 건데요. 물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방 압박 때문에 여기로 제대로 된 패스가 들어가는 것이 어렵지만 그래도 구십 분 내내 한 번도 성공이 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일단 연결이 되면은 나폴리 입장에선 상당한 위기가 돼버려요. 당장 이 장면에서 보자면 여기에 있는 이 선수가 위협이 될 수 있겠죠. 허용된 공간 자체가 꽤 넓기 때문에 연결만 된다면 충분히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그림인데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나폴리는 김민재가 있기 때문에 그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김민재가 뒤에 있다가도 갑자기 팍 하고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그 위험 지역에 있는 선수가 받기 전에 볼을 뺏어버리거든요. 덕분에 나폴리는 전방 압박이라는 무기의 약점을 거의 느끼지 않게 될 수가 있게 됐어요. 혹여나 전방에서 뚫리더라도 뒤에서 김민재가 모조리 쓸어버렸기 때문이죠. 아예 뒷공간을 노리고 크게 롱볼을 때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김민재의 발이 워낙 빠른 데다가 공중볼 경합 능력도 출중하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돌아서 뛰는 와중에도 공을 머리로 걷어내더군요. 덕분에 나폴리는 다시 공격권을 되찾아올 수 있게 됐어요. 이런 모습은 사실 경기 하이라이트 같은 곳엔 잘 나오지 않습니다. 하이라이트는 상대편이든 우리 편이든 위기가 됐을 때의 장면을 보여주는데 김민재는 위기가 되기 전에 미리 끊어버리기 때문에 애초에 하이라이트로 잡힐 장면을 만들질 않는 거예요.
이러한 김민재의 활약 때문에 나폴리는 시즌 내내 계속해서 강력한 전방 압박 기조를 유지하면서도 정작 실점에 이르는 장면 자체는 많이 만들지 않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김민재를 나폴리 우승의 핵심 선수로 분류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물론 김민재처럼 커버 능력이 뛰어난 수비수가 없어도 전방 압박 자체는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 발생되는 뒷공간이라는 약점을 그대로 노출하기 때문에 실점의 위기를 피하기는 매우 어려워져요. 당장 비엘사 감독이 있을 시절에 리즈 유나이티드가 그러면서 무너졌고, 다른 소위 말하는 빅클럽들은 수비수 영입에 수천억씩 써가면서 혈안이 됐었죠. 게다가 김민재는 공격을 하는 상황에서도 상당한 영향력을 보여주는데요. 지금은 미드필더인 로보트카가 한 칸 아래로 내려오면서 마치 쓰리백처럼 위치하고 있죠. 덕분에 상대의 투톱보다 숫자가 하나 더 많아지면서 볼을 소유하기가 편해졌어요. 하지만 문제는 이 이상으로 볼을 어떻게 전개하느냐는 것인데, 이런 곳에서 김민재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김민재는 이런 상황에서 볼을 잡고서 측면으로 직접 전진하곤 하는데요. 상대의 투톱은 기본적으로 중앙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측면에서 전진하는 센터백인 김민재를 잡아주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엔 뒤에 있는 선수들 중 누군가가 튀어나와서 잡아줄 수밖에 없는데, 그 말은 즉 우리의 전방 선수에게 붙는 선수가 떨어져 나간다는 소리가 되겠죠. 이러면서 상대의 수비 구조가 흔들리게 되고 나폴리는 그 허점을 파고들어서 공격을 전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장면도 마찬가지죠. 나폴리가 변칙적인 쓰리백을 형성했는데 상대의 투톱이 모두 중앙에 있는 미드필더를 잡고 있으니까 좌측 센터백처럼 위치한 김민재가 직접 볼을 몰고 전진했어요. 딱 봐도 김민재의 앞쪽에 공간이 엄청나게 넓게 나온 상태죠. 그럼에도 기본적으로는 중앙 수비수이기 때문에 전진을 하는 것엔 부담이 있기 마련인데, 김민재는 이걸 매우 자주, 그것도 안정적으로 수행하는 중입니다. 이 능력이 공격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지는 토트넘의 이전 경기와 비교해보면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웨스트햄의 투톱이 모두 중앙에 모여서 토트넘의 미드필더들을 잡고 있죠. 그래서 오른쪽 센터백으로 나온 산체스 앞에는 어마어마한 공간이 생겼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산체스는 무조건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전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은 그냥 콱 하고 틀어막혀 있는 중앙에서만 볼을 서로 돌리다가 결국 그냥 롱볼을 빵 하고 때렸어요. 여기에 있는 숫자 차이만 봐도 알 수 있겠지만 당연히 이건 웨스트햄에게 쉽게 막혔습니다. 무려 손흥민과 케인이라는 걸출한 스타 플레이어들을 지니고 있음에도 토트넘의 공격이 매우 답답하게 흘러간 결정적인 이유였고, 그래서 당시 토트넘 경기 분석할 때 토트넘은 최초의 공격수라고 할 수 있는 수비수 쪽에서 워낙 전개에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방의 공격수들이 도저히 뭔가를 보여줄 수가 없는 상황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은 어떻게 했냐? 후방에서 올라오질 못하니까 결국 전방 선수들을 내리게 됐어요. 이번 시즌에 손흥민이 사실상 중앙 미드필더 아니냐 소리를 듣던 것도 이 때문이죠. 나폴리로 치자면 흐비차나 오시멘 같은 선수가 내려오게 되는 건데, 만약에 나폴리가 그랬다면 나폴리도 공격 답답하다는 소리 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나폴리는 이와 다르게 김민재를 비롯한 최후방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이 내려올 필요도 줄어들었을 뿐만이 아니라 상대의 수비 구조를 무너뜨리면서 효과적인 공격을 할 수가 있게 됐죠. 따라서 나폴리에서 김민재는 수비 상황뿐만이 아니라 공격을 하는 상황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다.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